안녕하세요. 쿨성형외과 김동규 원장입니다. 오늘은 트임에 대한 설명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트임에 대해서 요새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상담을 오시는데요. 근데 막상 트임에 대해서 정확한 정보나 각각의 트임을 좀 구분하는 것은 좀 부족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트임 중에서도 앞트임, 윗트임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먼저 트임이라는 것은 우리가 좀 눈을 좀 크게 그리고 좀 시원하게 또렷하게 하고자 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크게 나누어 보면은 이제 눈의 앞쪽 부분, 그러니까 코 쪽을 향하는 부분이 좀 시원하게 되는 게 이제 앞트임, 윗트임, 그리고 눈의 바깥쪽인 부분이 좀 시원하고 혹은 눈꼬리가 많이 올라가 보이는 것을 좀 내려가 보여서 순하게 보일 수 있는 것이 뒤트임, 밑트임에 해당되는 내용입니다. 오늘 이 시간은 앞트임, 윗트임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겠는데요. 일단 앞트임, 윗트임에 대한 구분을 굳이 하자면 약간 눈 쪽에서 약간 수평으로 코 쪽을 향해서 좀 길어지고 넓어지는 것은 이제 앞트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약간 사선으로 조금 눈이 좀 시원해지는 경우를 약간 윗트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제 사진에서 보시면 이분은 이제 몽고주름이라고 하는 주름이 좀 덮여 있으셔서 눈이 상대적으로 이렇게 막혀 보이는 느낌이 좀 있고요. 또한 이제 쌍꺼풀 앞머리가 좀 많이 가려 보이는 그런 형태를 좀 보이고 계십니다. 또 이러한 형태 때문에 눈 사이의 거리도 조금 이렇게 길어 보이고 멀어 보이는 그런 상태를 좀 보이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시원하게 하고자 하는 경우에는 이제 앞트임과 윗트임을 이제 해서 눈을 좀 시원하게 해 보이고, 또 쌍꺼풀의 앞부분도 좀 더 자연스럽게 좀 보이실 수 있는 그런 효과를 좀 기대해 보실 수 있으십니다. 그래서 앞트임을 하실 때, 윗트임을 하실 때 이제 중요한 건 뭐냐면 눈이 크고 시원해 보이는 것도 중요하지만 각각의 눈 사이의 거리, 이 비율을 좀 보는 것도 중요합니다. 각각의 눈은 시원해지고 커졌지만 눈 사이가 너무 몰려 보이거나 혹은 눈 안쪽에 있는 이 빨간 살들이 너무 많이 노출이 되는 경우는 그 인상이 너무 강해 보이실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전체적인 비율을 조화롭게 하면서 하시는 것이 더 중요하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순서를 보자면 일단은 첫 번째로 우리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앞쪽에 덮여있는 피부의 몽고주름의 정도나 어떤 미간 사이의 비율을 잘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나서 우리가 좀 덮여있는 피부의 일부를 절제를 하고 그것을 새로 봉합을 해서 이제 앞쪽을 트게 되는데요. 중요한 것은 또 앞트임을 하시는 경우에 각각의 흉터나 어떤 많이 어떤 부자연스러움에 대해서 걱정을 하시기 때문에 그 트는 양을 아까도 말씀드렸던 그 비율을 고려해서 잘 디자인하고 수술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우리가 앞쪽을 트고 나면 이 앞머리에 실밥이 좀 생기시게 되는데요. 이거는 이제 눈에 가까운 거리에 위치를 하고 또 그 범위도 크지는 않기 때문에 막상 흉터에 대한 걱정은 많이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앞트임이나 윗트임 같은 경우는 그 흉터에 대한 걱정이 제일 좀 크신 것 같긴 하신데 전혀 걱정을 하지 않으셔도 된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시원하고 또렷한 눈매를 만드시는 것이 이 앞트임, 윗트임의 수술 과정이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셔서 아까 보여드렸던 사진에서 우리가 이제 몽고주름이 있으셨던 이 부분, <clears throat> 그 부분들이 시원하게 위쪽과 앞쪽을 좀 트고 나면 이렇게 눈매가 전체적으로 좀 시원한 느낌이 들고요. 또 미간 사이가 많이 답답해 보이는, 그 미간 사이가 많이 이렇게 멀어 보이는 느낌들도 많이 해소가 된 걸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앞쪽 쌍꺼풀 라인도 자연스럽게 노출이 됨으로써 쌍꺼풀 라인 자체의 변화도 같이 기대를 해볼 수 있는 것도 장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실질적으로 흉터도 거의 잘 보이진 않게 되시기 때문에 빠른 일상생활의 회복이나 그리고 흉터에 대한 걱정은 하진 않으셔도 좋으실 것 같고요. 간혹 또 이게 다시 재발을 하는 거에 대해서 걱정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앞트임, 윗트임 같은 경우는 이렇게 덮여있는 피부가 직접적으로 제거가 되기 때문에 그 재발에 대해서도 큰 염려는 없으실 것 같습니다. 어쨌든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제일 중요한 거는 눈 사이의 비율, 그리고 각각의 눈 형태에 맞춰서 적당량을 터주는 것이 중요하시고요. 그리고 흉터 이런 것들도 최대한 남지 않기 위해 수술을 좀 잘 실행하는 것도 중요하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앞트임, 윗트임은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고요. 대개는 이제 쌍꺼풀을 하시면서 혹은 쌍꺼풀을 했지만 많이 답답하신 경우에 트임을 단독으로 실행하기도 하십니다. 어쨌든 중요한 것은 너무 과하지 않게 그리고 자연스러운 전체적인 이미지를 고려하시는 것이 중요하실 것 같고요. 언제든지 저희 쿨성형외과로 내원하셔서 상담을 원하시면 상담을 친절히 해드릴 테니까 언제든지 방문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쿨성형외과 김동규 원장이었습니다.